수필이에요. 문학이죠. 문학 작품은 공감하거나 감동받으면 되는데 뭐 공감하거나 감동받은 부분을 쓰고 까닭을 말해보자. 패스. 친구들과 공유하며 공감하거나 공감받은 부분 까닭을 하고 자신의 생각을 전해봅시다. 패스. 옆에 3번. 1, 2를 바탕으로 글에서 얻은 즐거움과 깨달음이 독자에게 어떠한 영향을 줍니까? 이 글 읽고 너무 감동받았어 라고 한다라고 하면 글을 읽는 것은 새로운 정보를 아는 것과 다른 즐거움과 깨달음, 독자로 하여금 감정을 정화하고 정서를 심화할 수 있게 해준다. 감상적 읽기의 효과. 정서를 심화하고 감정을 정화시켜줍니다. 감상적 읽기는 사실적 읽기나 비판적 읽기와 어떤 점에서 같고 다른지, 일단 우리가 앞에서의 확인한 건 사실적 읽기를 하고 난 다음에 감상적 읽기 하죠. 선생님 하나 더 있었는데요. 사실적 읽기, 추론적 읽기를 하고 난 다음에 감상적 읽기 하는 겁니다. 체크할게요. 사실적 읽기는 글에 드러난 정보를 파악하는 거고, 비판적 읽기는 글에, 여기 깨끗하게 합시다. 사실적 읽기는 글에 드러난 정보를 파악하는 거고, 비판적 읽기는 글에 들어가 있는 관점이 공정하고 타당한지 따져보는 겁니다. 글의 정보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판단하는 방법. 하지만 감상적 읽기도 정보를 파악하고 이해하며 판단하는 측면이 있기는 있어. 하지만 좀 더 정서적인 측면에서 접근하고 수용한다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하고 있죠. 신생의 이미지, 짧은 글 써봅시다. 패스. 신생이라고 하는 짧은 글을 써봅시다. 패스. 옆으로 넘어가서 자, 이제 답 채우러 갑시다. 감상적 읽기란 글에 대해 어떻게 반응해? 정서적으로 반응하며 읽는 것. 독자마다 다르게 나타나 글이 주는 즐거움과 깨달음을 내면화할 수 있다. 글쓴이는 봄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른 게 노란 봄 병아리. 가장 먼저 떠올렸습니다. 어미 달개 모습에서 어머니를 떠올린 모습은 위험한 상황에서 날개를 펴 새끼를 거둬안는 어미 달개 모습에서 날씨가 궂을 때 치마폭으로 자신을 감싸준 어머니의 사랑과, 하지만 엄마는 다 비 맞고 있었겠지, 희생이 떠올랐기 때문이다.
알을 깨고 나오는 병아리를 보며 줄탁동시 연약한 부리로 깨트리는 병아리를 보며 강한 생명력에 대한 우와 외경심을 드러내고 있다. 글쓴이가 신생하는 이미지, 일단 색깔은, 색채는 노란색. 이러한 노란색이 드러내는 공통점은 생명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뒷페이지 나와 있는 엮어 읽기는 뭐 온달과 평강공주의 얘기는 패스. 자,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배우신 부분부터 해서 107쪽까지가 숙제가 되겠죠? 앞으로 넘어오셔서 나머지 거 지금 하시면 됩니다. 시작!